친구, 뭐가 고민이에요?
나도 저렇게 율동하고 찬양하고 싶은데 잘 부끄럽고 잘 몰라요.
걱정 마세요. 어린이 찬양예배 비전판 플러스가 있잖아요.
찬양을 못해도 가도 되나요?
됩니다.
율동을 못해도 가도 되나요?
됩니다.
교회를 안 다녀도
됩니다.
비가 와도?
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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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
이 모든 게 다?
됩니다.
신나게 찬양하고 싶은 어린이, 춤추는 걸 좋아하고 노래하는 걸 좋아하는 어린이, 연극 설교를 통해 은혜 받고 싶은 어린이,
모두 나오셔도 됩니다.
10월 19일 오후 2시
네오비전센터 7층 에스더홀에서.